어, 이거 하고 자자. 아, 나 그래서 일찍 나가야 되나 봐.
네. 어, 그렇죠. 맞게임이니까 이겨야죠.
솔직히 이 정도만 해도 맨날 하겠다. 파크.
오늘 좀 진짜 할만했어요.
제발. 오, 할만해, 할만해, 할만해.
일단 삼 점 슈터는 없고 대신에 키가 커서 범식이 형 파, 파포 좀 잘 막아줘야 될 것 같은데요.
리바운드 어렵게.
네, 그러니까 제가 아마 센터랑 될 거고.
야, 다 모자 썼어, 이 새끼야.
아, 맞네.
나 검은 모자 맞게. 아, 나야?
네. 쟤네는 그러면 형 제가 공 주고 뒤로 돌아갈 테니까 이런, 이런 식으로 가야죠 뭐.
그렇지.
지금 얘네는 어차피 속도로 해야 될 것 같아요.
속도로.
네, 그러니까 공을 주- 한 명한테 주고 그 사람한 뒤로 돌아서 그런 식으로.
나 검은 모자.
예. 아, 파울했어요.
나이스, 나이스. 안 돼.
아이고. 주고 테니까 이렇게 한 막아줄 테니까. 됐다. 아이고.
아, NAMSENG이 줬어야지.
들어가라. Good. 그린라이트였어요?
아니, 그린 조금 못 미쳤어.
아, 형 반대 반대 반대.
캐치앤슛.
아, 그래요?
아, 핑계 대지 마. 집중해.
이럴 때 제가 갈게요. 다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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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 아, 막았는데요?
나이스. 아, 아, block했는데.
그죠? 저기 밀고 들어가서 들어가네.
나이스.
Good.
오. 끊겨서 된 거지?
<laughs> 아씨.
뭐야, 씨, 존나 밀고 와.
아, 지금 끊겨요? 어, 끊기니까 잘하는데요? <laughs>
끊기니까 더 잘하는데?
아니, 이 공격할 때는 정말 스크린 플레이가 장난 아니야.
나이스, 나이스.
그냥 파울 계속 할게요.
응.
들어오잖아. 그러면 그 마치 애가 들어와서 세 방 넣네. 아,
스위치, 스위치. 나이스, 나이스. 아, 존나 깝죽거리네.
안 들어가.
오유.
끊기니까, 야, 선 뽑아.
이번 거 안, 이번 초록불 떴어.
어,
음,
세월에 이렇게 막 떴어.
나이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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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.
오케이.
아, 저 새끼 키 큰데 좀 깝죽거리는 거.
너 같아.
아, 진짜 한번, 한번 찍어버리고 싶은데요? 나이스, 찍었다.
안 들어가네?
나이스.
굳이 속공기인데,
아니, 노마크잖아. 노, 노, 막.
아니, 그 확실하게 해줘야지. 벌릴 땐 벌려줘야 되잖아.
나이스, 나이스.
어디
어, 오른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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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른쪽.
우, 우리 볼, 우리 볼.
비합법적 스코인.
저거 누를 시간에 딴 거
구.
팔 뒤로 제끼지 말라고. 진짜 미안한데.
같아. 내가
아, 저기 밀고 들어오는데 들어가네.
존나 밀고, 밀어붙이네.
오케이.
근데 나 좀 소외되는 것 같아.
알았어요.
아, 아니야.
안 해.
근데 아시잖아요. 누굴 소외하고 이럴 능력치가 안 되는 거.
내가 빨간 모자 할게.
왜, 왜
내가 빨간 모자 할게. 내가 빨간 모자. 이미 섞였어.
아, 죄송해요, 죄송해요. 너무 스틸하고 싶어가지고.
들어간다, 이건.
아이고,
어, 씨.
아이고.
스몰 포워드 했어야겠나?
아니에요, 형. 속도는 형이 훨씬 빠르잖아요.
스몰 포워드 좋은데?
골도
아, 발목까지 잘라버리고 싶다, 진짜. 아.
와, 안 찍히네.
이제 뭐 한 골 나왔네. 아이, 좋다, 야.
형, 꺼요?
기타, 참.